이번에 보실 가수는요, 어, 미스트롯 원에서 또 인사드렸던 친구고요. 어, 그날 어, 핵인싸예요. 별명이 트롯 핵인싸고요. 삼백육십만 인싸로서 여러분들께 많은 사랑받고 있는 가수입니다. 오늘 또 증평면을 위해서 탄생 백십 주년 기념식을 위해서 멋진 공연을 선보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가수 장예주입니다.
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모란 봉가을 밀대야 내 고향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. 대동강 부벽루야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기다하지도 없을 소냐. 아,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.
아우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먼저 정식으로 제 소개를 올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미스트롯 원 고등부에 출연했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흥이 넘치는 흥부자 장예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이쁜 꽃을 감사합니다. 아유, 아이고, 오늘 이렇게 꽃까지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이십 대의 감성을 담아 한많은 대동강 띄워드렸는데 어떠셨어요? 괜찮으셨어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렇게 앞에서 열심히 들어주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드렸고요. 그리고 이렇게 증평면 탄생 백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행복한 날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한데요. 네, 이 순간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을 담아 정말 좋았네 한 곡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해주세요. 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세월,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았네. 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여기 계신 분들이 최고다.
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이별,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두 가슴에 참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았네. 사랑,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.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좋았네. 점점 소리가 줄어들어요. <laughs> 여러분 앵콜인가요? 네. 감사합니다. 그럼 앵콜하기 전에 물 한 모금 마셔도 될까요? 네. 감사합니다. 아니 제가 사실 증평에 또 좌구산이 그렇게 유명하잖아요. 저희 대표님께서 안 가본 산이 없으신데 그렇게 이쁘다고 저를 항상 데리고 가시려고 하세요. <laughs> 그리고 또 좌구산도 있고 보광천도 있고 이렇게 이쁜 동네에 와서 노래를 할 생각에 너무너무 기분 좋게 달려왔습니다. 더욱더 신나게 즐겨주실 거예요? 네. 감사합니다. 그럼 물 한 모금 마시고. 자, 그러면 우리 증평면이 최고다. 그럼 제가 증평면 하면 여러분들이 최고다 해주셔야 돼요. 최고다가 커야 노래가 아마 나올 거예요. 알겠지요? 네. 해보겠습니다. 증평면이 노래가 안 나와요. 한 번 더 해야 되겠다. 한 번 더 할게요. 이게 소리가 더 커야 돼요. 이 에너지와 기운을 싹 모아가지고 최고다 한번 해볼게요. 증평면이 어우, 나온다. <laughs> 네, 여러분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한번 쳐볼게요.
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니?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다같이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좋다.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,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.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이다 떠는 가슴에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. 증평 오라버니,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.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. 증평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. 정신을 못 차릴 거야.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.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. 증평 오라버니들이 최고다.
그대는 내 사랑, 당신도 내 사랑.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잽이 안 되지. 원앙이 따로 있나. 우리가 원앙이지. 환상에 피한 원앙이지. 아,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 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 감사합니다. 사랑을 팔고 사는 봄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. 다시 옥도야, 옥도야 울지 오빠가 있다. 잘한다. 아내의 나갈 길 너는 지켜라. 너는 지켜라.
<laughs> 네. 아, 네.
어쩜 좋아. 우리 여기 계신 언니 오라버니들보다 애기 소리가 더 커요. 애기들 뭐라고? 저희 질 수 없어요. 질 수 없어요. 자, 여기 계신 분들 뭐라고요? 우리 애기들 뭐라고?
<laughs> 안 되겠다. <laughs> 여러분 앵콜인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 이렇게 무대 올라가가지고 약간 이렇게 오백만 원 꽂아주신 언니 어디 계세요? <laughs> 어디 계세요? 아유, 이렇게 또 갈 때 맛있는 거 먹으라고 이렇게 용돈 주신 오라버니 언니 오라버니 너무 감사드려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렇게 이거를 그러면 우리 매니저분께 이렇게 드리고 정말 마지막 곡, 네, 전통 메들리 할 건데 더욱더 신나게 띄워주실 거라 믿고 우리 애기들보다 소리가 커야 돼요. 알았지요? 그럼 마지막 곡 전통 메들리 띄워드리겠습니다. 함께 해주세요. 다시 찔레꽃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삼가 그립습니다. 다시 자주고름 자주고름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. 지금 신나신 분들은 소리 질러! 외저운 소양강에 황혼이 지려 샤라우샤 외로운 갈대밭에 슬피 우는 두 우겨세요 세요 세요 열여덟 딸기 같은 어린 내 순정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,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. 증평면에 계신 언니 여러분들 최고다.
다시 천등산 천등산 반달제비 울고 넘는 우리마 물 하나 저보리다 굳이 위에 천구려. 다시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고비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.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가수 장예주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장예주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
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래요. 어제 한복 샀는데 오늘 첫 선보인 거예요. 네, 수고했어요. 네, 지금부터 증평면 탄생 백십 주년 기념식을 바로 갖도록 하겠습니다.